여기가 지금 기준점 잡느라고 시간이 좀 걸리네. 잠깐 이제 좀 얘기 좀 하시자고요. <laughs> 이게 현장이, 이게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, 뺏거나 뺏기거나 아니면 양도하거나, 예? 아니면 버리거나 아니면 도나 니은, 니은 받침 니은 아시죠? 도나 받침 니은. 뭐 정확하게 그거 발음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했습니다. 그렇게 되는 방법이 있어요. 도나 니은을 당하는 방법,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. 현장을 양도한다. 그거는 뭐 양도세를 받는 게 아니라, 팔아먹는 게 아니라, 내가 미처 가지 못하니까 딴 차로다가 대차를 해주는 게 이제 양도지요. 결국에 가서는. 또 시내 내가 뭐 이렇게 가까운데 좋은데 일을 하면서 이제 조금 약간 좀 이렇게 아래쪽 일을 이제 여는 사람한테 맡기는 거. 그게 이제 결국에 이제 양도라고 볼 수가 있죠. 그건 참 즐거워요. 왜냐하면 일이 남아서 주는 거니까. <laughs> 내가 못해서 주는 거니까 즐거울 수밖에. 그리고 그쪽에서 나한테 고마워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뺏기는 게 있어요. 뺏기는 거. 요거는 참 애매한 게 뭐냐면은, 저쪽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쪽 이제 우량 현장이지. 돈 잘 주고, 여러 날 하고 일 쉽고, 사람들 매너 좋고 뭐 이런 현장, 그런 현장을 내가 이제 갖고 있는데, 딴 현장에 가서 일하는 동안에 이제 그쪽 현장 책임자나 뭐 이렇게 뭐 이런 사람들하고 뭐 식사도 같이 하고 술도 같이 먹고 뭐 노래도 부르러 가고 뭐 즐겁게 지내면서 이제 형님 아우 해가면서 이제 뭐 인맥들이 되고 학연들이 되고 해서 이제 그 현장을 뺏어가요. 그거는 내가 막을 방법이 없어. 뭐 그렇다고 가서 싸울 수도 없는 거고 도로 내놓으라 그럴 수도 없는 거고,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는 거야. 그건 뭐 뺏길 수밖에 없는 거지. 그건 이제 뺏기는 거예요. 그 다음 현장이 뭐냐면 버리는 현장이 있어요. 버리는 현장. 이제 어디서 누가 이렇게 줘가지고 그 현장을 맡기는 바람에, 준다는 것보다도 이제 맡기는 바람에 이제 거래를 했어. 하다 보니까 뭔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처음에는 모르겠더니만 이제 사람 서로 이제 알고 뭐 이렇게 조금 거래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현장이 그렇다고 해서 일이 많은 현장은 아니에요. 일이 많은 현장도 아니고 이렇게 차질고리하고 막 하루에 막 두세 군데씩 옮겨 다니고 막 이렇게 반나절짜리가 많고 뭐 이런 현장. 그런 현장인데 그 현장 책임자가 나 이쪽에 딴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전화를 해. 거의 끝날 무렵쯤 해갖고 전화를 해. 그래갖고 몇 시에 끝나? 몇 시에 끝난다 그러면. 그럼 그러면 가는 길에 잠깐 와가지고 우리 현장에 와서 뭐 요것 좀만 잠깐만 해주고 가, 뭐 잠깐만 요거 메워주고 가, 요거 잠깐만 파주고 가, 뭐 옮겨주고 가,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몇 번 하겠지. 하지만 그게 일상화가 돼버려요. 그냥 계속 그렇게 나온다고. 계속 그렇게 요구 조건이 많아져요. 비 오는 날도 좀 쉴까 하면은, 좀 와가지고 물고 좀 잠깐만 파주고 가. 잠깐만이라는 게 거기 가서 1시간 했다 이거야. 그럼 잠깐이라고 봐. 잠깐인데 오고 가는 시간은, 오고 가고 1시간씩 2시간은, 그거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 현장 옆에 있을 때 잠깐 가서 해주는 거야. 뭐 해줄 수가 있겠지만 1시간씩 가가지고 차로다가 해서 뭐 내가 차까지 가고 뭐 해서 움직이고 하는데 1시간 안 걸리냐고요. 어떻게 하면 1시간 넘어가요. 금방. 와서도 어떻게 하면 1시간 그냥 훌렁 넘어가고. 근데 그걸 계산을 안 해줘. 예. 그런 현장. 그런 현장은 딴 차를 배차를 하잖아요. 그럼 한 번 가면 두 번째 배차하면 안 갈라래. 일이 아주 없어야 가지 잘 안 가. 돈도 잘 안 나오고 늦게 나오고 뭐 이런 현장. 또 수금할 때 까다롭게 구는 현장. 그런 현장은 조금 거래하다가 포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내가 피곤하고 귀찮고 짜증나서 못하겠다. 그러면 버리는 거예요. 버릴 수밖에 없어. 그러면 또 딴 사람이 또 가져, 주워가. 그렇게 해서 이제 버리는 현장이 있어요. 그 다음이 뭐냐면 이제 도나 니은 현장이에요. 껴야 돼요. 사무실에 왜 있잖아요. 호호호. 그 누군지 아시죠? <laughs> 호호가 그렇게 하는 그 호호가 많지가 않아요. 지역에 그저 한 명, 한 명 있을까 말까야. 그 정도로 영리해요. 영리하고 무지하게 야가. 그 남 사정을 생각을 안 해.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호호호야. 호호야. 가 청구할 거 있으면 뭐 보내라고. 청구할 거 있으면 보내세요. 뭐 보냈어. 연락처를 달래. 그래야만 청구를 한다고. 뭐 또 뭐 배차를 차를 못 구하다가 이제 그쪽에다 연락을 해. 그러면은 잘 구해줘. 가끔씩 가다. 그러면 이제 연락처를 달라 그러지. 그럼 연락처 뭐 또 모르게 휙 줘요. 그러면은 청구하거나 내가 거래처 연락처를 주거나 하면은 어느 날서부터 일이 안 들어와. 그래 보면은 그쪽 장비가 가서 일을 하고 있어. 그래 그쪽 장비 보고 너 여기 어떻게 들어왔냐? 그러면은 그 호호가 소개해서 왔다 이거야. 그러면 호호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어떻게 그 장비가 거기에 들어갔습니까? 그러면 아, 자기는 모른다는 거지. 예. 그 사람들이 알아서 간 거지 자기는 모른다는 거야. 그럼 뭐라 그래. 할 말 없지. 그냥 뺏긴 거예요. 아, 뺏긴 게 아니라 도난이은 당한 거야. 뭐 누가 온다고 안전모를 쓰고 있으래요. <laughs> 써야지 뭐. <laughs> 아, 이 호호가 현장 관리하는 방법이 굉장히, 여름에 더울 때 문자 메시지 보내. 사장님, 소장님, 과장님, 부장님 해가면서 탁 끄트머리에다가 써놓고서 뒤에다가 그 물결 무늬 있잖아요. 이거 무늬. 거기다가 뽀꼬뽀꼬 이거 두 개 딱 해서 해고서에는 거기다가 아, 더우시지요? 뭐 추우시지요? 힘드시지요? 뭐 행복한 하루 되세요? 뭐 이런 식으로 다 문자를 보낸대요. 아, 내가 봤어. 문자 보내는 걸. 그 사람은 나한테 주면서 보여주면서 아, 또, 이 호호가 문자를 보냈네 하면서 보여주더라고. 이렇게 보낸다고. 아, 그러냐고. 그렇게 해가지고 현장을 사로잡는 거예요. 현장을 딱 잡아. 그러면 그렇게 문자를 보내주면은 받는 사람은 기분이 되게 좋은 거예요. 좋을 수밖에 없지. 아, 날 덥고 뜨겁고 춥고 뭐 힘든데 그런 문자 하나 탁 보내줘봐. 아, 진짜 폭포수 맞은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지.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사람 마음을 사로잡는 거예요. 그래갖고서는 아, 사장님 일 좀 주세요. 뭐 소장님 일 좀 주세요. 뭐 우리 차가 뭐 몇 대가 놀아요. 이런 식으로다가 전화를 하는 거야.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
<laughs> 넘어간다. 내 일이 내가 전화번호 가르쳐주고, 청구할 때 전화번호 가르쳐주고, 일 딴 사람한테 양도할 때 전화번호 가르쳐주고 한 그것이 그렇게 해가지고 일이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은 도난이합니다. 어느 날 갑자기 일이 안 들어와. 어? 그렇게 도난이은이 당한 거야. 그래. <laughs> 그러니까요, 조심하세요. 내가 갖고 있는 그 일이 그렇게 해서 도나 니은이 되지 않게끔 조심하시라고요. 딱 한 명 있어요. 딱 한 명 봤어. 예.